오늘은 경술국치, 경술년 벌어진 국가의 치욕, 경술국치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종은 외교권을 빼앗기자 전국의 의병을 일으켜가지고 서울 공격을 시도하며 밀사들을 해외 국제회의에 보내가지고 일본의 만행을 세계에 폭로하는 등 끈질기게 저항을 하죠. 그러자 이토는 국민들 저항을 우려해 고종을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왕좌에서 끌어내 허약한 순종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래도 고종은 굴하지 않고 의친왕과 측근을 통해서 두만강 건너 연해주, 압록강 건너 만주의 독립군 기지를 만들다가 1909년 10월에는 이토 히로부미를 안중근으로 하여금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이토가 사살되자 일본에서는 한국 침탈을 중지해야 한다는 주장과 완전히 점령해야 한다는 주장이 상충하다가 결국 한국을 완전히 일본에 흡수해 버리기로 합니다. 그래서 1910년 5월 육군 대장 출신 데라우치가 한일 합병 책임자로 한국에 옵니다. 데라우치가 한국에 온 이놈은 몇 달간 상황을 점검한 후 1910년 8월 17일 이완용에게 책임을 지고 한국 병탄을 마무리하라고 이릅니다. 그때 이완용이가 총리였거든요. 데라우치 명령을 받은 이완용은 한국 황제는 한국 전체 통치권을 일본 천황에게 영원히 양호한다는 조약서를 순종에게 보내서 도장을 찍으라고 합니다. 고종은 당연히 순종한테 거부하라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이완용은 민병식하고 윤덕용을 불러가지고 순종한테 합병하는 거를 자기가 이완용이 대신하겠다는 위임서를 주면서 도장을 받아오라고 합니다. 8월 22일 윤덕용이 순종을 만나가지고 거부해도 어차피 나라는 넘어가게 돼 있으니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요. 이완용이가 대신하겠다고 위임장을 보냈으니까 국새를 찍으시오 이렇게 얼르고 뺨을 칩니다. 그 옆방에서 이 소리를 듣고 있던 순종의 그 왕후죠. 윤씨, 국새는 내가 지니고 있으니 순종을 괴롭히지 마라 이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자 윤덕용이 황후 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강제로 막 뒤집니다. 황후 몸을. 그래도 안 나오니까 치마를 들치고 고쟁이 속에 감춘 국새를 뺏어냅니다. 황후 치마를 들치고 옥새를 뺏어낸 윤덕용이 누군가 하면 그 윤씨 왕후의 숙부 작은 아버지였어요.
이완용은 이렇게 만들어진 위임장을 들고 통감부로 가서 한일 합방 조약문에 자신이 서명하고 통감부 도장을 찍고 해서 그날 대한제국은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우리는 그날을 경술년 벌어진 국가의 치욕, 경술국치라고 부르죠. 이렇게 해놓고 일제는 국민 저항을 우려해가지고 이 한일 합병을 비밀로 하다가 29일 순종의 이름으로 대한제국의 통치권을 믿고 의지하던 대일본 제국 황제 폐하께 넘겨줘 동양의 평화와 민생을 보전하려 하니 신민들은 소란을 일으키지 말고 일본의 새 정치에 복종하여 행복을 받아라 라고 병합을 발표합니다. 이로써 건국 519년 대한제국 성립 18년 만에 한국은 일본이 되어버립니다. 우리 한민족은 고조선부터 한 국가가 망해도 우리 한민족이 국가의 나라 이름만 바꾸고 후속 국가로 계속 이어왔지. 예를 들면 고려가 망해도 같은 우리 한민족이 조선이란 나라 이름만 바꿨을 뿐 다른 나라 민족에게 이처럼 완전히 흡수되어 버린 적은 역사에 없다고 합니다. 8월 29일 일본은 통감부를 총독부로 바꾸고 데라우치가 조선의 일대 총독이 되어 실제 한국의 왕이 됩니다. 초대 한국 총독이 된 데라우치는 그날 국민들에게 긴 담화문을 발표하는데, 이렇게 제가 줄였는데, 대일본국 천황폐하는 조선의 안녕을 보장하고 동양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을 간절하게 생각하여 전 한국 황제의 희망에 응하여 그 통치권의 양호를 수락하는 바이다. 조선 민중은 모두 일본 제국의 신민이 되어 천황폐하가 어루만져 기르는 교화로 깊은 혜택을 받을 것이며, 모범이 되는 국민은 포상을 내려서 포상을 하고 흉년이 들어도 나라가 구제할 것이니 국민은 이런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한다. 뭐 요즘 나라가 모든 것을 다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 비슷한 얘기 같아요. 조선의 의술은 어린아이 수준으로 병고를 구제하기에 부족하여 수명을 다하지 못하니 각도의 자해의원을 증설하고 명의를 두고 양약을 구비하여 인수를 널리 베풀게 할 것이다. 함부로 정부를 방해하는 자가 있으면 결단코 용서치 않을 것이다.
충성스러운 몸가짐으로 상가 법을 지키는 어진 백성은 황은을 입어 자손까지 영원히 은혜를 입을 것이니 삼가 새로운 정치를 받들어 진정 어긋남이 없게 할지어다. 이런 담화인데 한마디로 말 잘 들으면 떡 주고 말 안 들으면 벌을 주겠다. 그 등 쓰다듬으면서 간 뺀다는 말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로써 전 국민의 세금은 총독이 가로채고 대한왕가는 총독이 주는 월급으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문구를 요즘 반일 종족주의 반대라는 이 책을 읽은 우리 젊은이들이 이거 봐라, 지금 데라우치가 한 말 이렇게 해줘서 똥천지 조선이 근대화되고 국민들은 수명까지 늘어났으니 이걸 은혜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리고 왕가는 죽을 때까지 이렇게 풍족한 돈을 받고 호의호식을 했다. 이 때문에 왕가는 자진해서 한일 합병을 원했다. 이렇게까지들 얘기하는 젊은이들이 많으니 그렇습니다. 이 황제란 독립국가 군주를 말하는 것이고 왕이란 황제가 지배하는 영토의 군주를 말하는 것이니까 고종 황제는 이때부터 왕으로, 그리고 황태자들도 왕세자로 격하됩니다. 한국 초대 총독이 된 이 데라우치라는 놈이 어떤 놈인가 하면 일본 내전에서 칼을 맞아가지고 한쪽 팔을 잘 못 쓰는 불구인데 일본 천황이 왕자일 때 함께 미국 유학을 해가지고 천황과 아주 친해요. 아주 최측근인데 이놈이 이토와 명성황후 시해를 조종한 놈입니다. 조선을 잘 알고 있죠. 이놈이 일본 천황한테 명성황후 시해부터 한국 외교권 빼앗는 거 등 아주 소상하게 전해서 천황도 한국 침탈을 반기고 있었다는 간접 증거가 됩니다. 이놈, 이 청일전쟁, 러일전쟁에 참전한 공으로 육군 대장이 된 아주 잔인한 놈입니다. 이놈이 한국 총독이 되어가지고 본격적으로 한국을 수탈하는데 우선 사유지를 강탈합니다. 토지 조사를 한다면서 몇 월 며칠까지 신고해라. 이 신고 기간 안에 신고되지 않은 땅이나 대대로 갖고 있었지만 문서가 없거나 이러면 몰수해가지고 일본인한테 넘겨가지고 엄청난 땅을 몰수합니다. 그리고 철도를 놔가지고 한국 자원을 무한정 뽑아냅니다. 그 공로로 일본 총리까지 오릅니다. 안중근한테 죽은 이토는 여우 같은 놈이고 이놈은 미친 개 같은 놈입니다. 조금만 말을 안 들어도 사람을 죽이고 이러는 놈이죠. 이 경술국치가 벌어진 그날 밤 대대적인 축하 행사가 벌어집니다. 남산 및 일본인 촌에는 집집마다 일장기가 걸리고 일본 헌병과 경찰들은 강제로 조선인 가옥에도 일장기를 걸게 하고 시내 곳곳에 이 아치와 오색 등을 걸고 상점은 휴업을 하게 합니다. 그날 아침 남산 신궁, 그 남산에 지어진 신궁의 한반도를 일본 신에게 봉헌한다는 봉구제를 거창하게 열고 저녁 6시에는 관변 단체가 동원한 6만 명이 나와서 등불을 들고 시가지 행진을 합니다. 이 행렬은 총독 관저, 경무총장 관저, 군사령관 관저 앞에서 일본 천황 만세를 외치고 행렬을 인도하던 외놈들은 고종이 있는 덕수궁 앞으로 행렬을 몰고 가서 더 크게 만세를 부르게 합니다. 이 소리를 <laughs> 듣는 고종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마 고종은 그래 이놈들 어찌 두고 보자, 내가 질 것 같으냐, 아마 이랬을 것 같습니다. 총독 관저에서 축하연이 벌어지는데 벌겋게 술이 오른 데라우치가 술잔을 쳐들고, 아, 임진년 조선 정벌 장수 고바야가와 가토 고니시가 살아계셨다면 오늘 밤 저 달을 보고 뭐라 하셨을까? 그러니까 부인 4명이 질려서 도망갈 정도로 아주 괴이한 인물로 알려진 외사국장 고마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님을 지하에서 깨워 보이고 싶네, 고려의 강산 위에 휘날리는 저 일장기를. 그러면 또 데라우치가 받아가지고 몇 해만 지나면 조선 어디를 가도 노인들마저 우리를 향해 머리를 숙여 경배할 것이다. 이렇게 그 임진왜란 때부터 침탈을 시도하던 조선을 이제 자신들이 드디어 정복을 했다고 달밤에 개 짖는 소리를 낼 때 매촌 야록을 쓴 그 황현, 홍범식, 송병순, 이만도, 안숙, 이재훈, 김석순, 송주면, 김도영, 김지수, 송완명, 정동식 등 수많은 지사들이 자결을 합니다. 전국에 줄초상이 나는 마당에 친일파들은 병합 공로자로 일본 왕에게 귀족 작위와 은사금을 받으며 살판이 나는데 가장 많은 은사금을 받은 80만 엔을 받은 자는 국내부 대신 이재면으로 지금 돈으로 치면 한 166억에 이르는 거액이라고 합니다. 순종의 장인 윤태경 지금 돈으로 100억 8천만 원, 이완용이 30억, 이지용이 20억, 박용호 56억.
이 돈을 받으며 명실공히 나라를 판 매국노들이 된 겁니다. 매국노란 이런 놈들이 매국노지, 평생 일본과 싸운 이승만이나 일본놈 멱살 잡고 돈 뜯어내가지고 그 돈으로 고속도로 내고 포항제철 만들어서 지금 한국의 기반을 잡은 박정희가 매국노입니까? 이승만, 박정희를 매국노라는 그 얼치기 빨갱이들, 좌익들은 진짜 친일파가 누군지 잘 몰라요. 이놈들이야말로 북괴에게 나라를 넘기려는 진짜 현대판 매국노들 아니겠습니까?